재. 항상 방정식이야. 마음이 분모라니까. 분자가 항상 물질이야. 언제나 우리는 공식을 잘못 외우고 있으면 안 돼. 여기가 물질이 되면 되나? 분모는 어머니야. 어머니. 어머니는 마음이야. 우리 몸에서. 이거 영이란 말이야. 영. 분자는 아들이야. 이거는 어머니가 만들어내는 물질이잖아. 돈. 그러면 이 물질은 이 마음이 작을수록 물질의 비중을 둬버려. 이게 1이 되면은, 이게 10이 되면은, 이게 뭐 어떻게 인생 망치는 거야. 항상 불만이 쌓이는 거야. 마음을 키워버리면 물질엔 관심이 없어요. 이게 수학 방정식이야. 철학을 분리할 때, 인간을 인수분해할 때 나오는 공식이야. 이게 커지면 이게 뭐예요? 불행이 되지. 요게 10이고 요게 1이면은 행복이야.